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 종목 티비입니다. 해당 영상은 삼월 십오일 수요일 아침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 자, 이제 미국 시장 어, 어제 선물 좀 오락가락 하더니 씨피아이 발표하고 그 이후부터 좀 선물이 이제 급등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다행스럽게 꽤 괜찮게 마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어제 그 씨피아이 발표 전만 하더라도 야, 이거 마이너스 가는 거 아닌가 오락가락 했었는데, 이제 발표하고 갭 뜨고 살짝 올랐다가 이제 중간에 조금 밀렸지만 그래도 이 퍼센트대 좀 시뻘건, 역시 주식 하는 입장에서 빨간색이 좋기는 해요. 아무리 봐도 이게 뭔가 좀 빨간색이 원래 자극적인 색깔인데 봤을 때 주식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뭔가 심신의 안정을 불러오는 그런 색깔이지 않나. 그래서 나쁘지 않게 마감을 했어요. 씨피아이가 이제 예상치에 부합됐죠. 뭐 엄청 엄청 좋게 나오고 그러진 않았는데 결국에는 그냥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좀 해석을 하는, 그리고 그거 플러스 은행주들 어제 시간에서 이런 거는 이제 좀 어떤 식으로 돌려주나 보자 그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장 중에도 뭐 해서 한 이십칠 퍼센트, 우리나라로 따지면 거의 이제 상한가죠. 얘네들이 엄청 많이 하락을 했지만 이제 이십칠 퍼센트, 원래 시간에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더니 그래서 조금 더 끌어올리면서 마감을 했고, 플러스 지금 폐장하고서도 한 십 퍼센트쯤 꽤 괜찮게 기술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지 않았나 싶어요. 어제 장중에 이제 보시면은 오십 달러 근접해서 좀 올렸었던 모습들. 그래서 은행주들, 뭐 퍼스트 리퍼블릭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그 실리콘밸리랑은 조금 차이가 있었던 게 그거죠. 얘네는 뭐 자금 수혈 받고 그런 움직임들이 있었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은 아직 뭐 물론 뱅크런, 뭐 인출 뭐 이런 것들이 이어질 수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일단 하루 하루 숨을 좀 돌리는 모습이긴 합니다. 그리고 테슬라 뭐 이런 것들 좀 당연히 이제 증시가 꽤 괜찮게 올려주다 보니까, 자, 대신에 우리가 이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은 그게 있어요. 이게 아직 마무리가 되진 않았다는 거. 그리고 씨에스도 이제 뭐 마이너스 사 퍼센트 시간에서, 하지만 이제 조금 마이너스 일 퍼센트 선에서 좀 끝나는 모습. 그래서 조금 은행들이 일단 뭐 시황 때문에 은행이 돌려준 건지, 은행들이 그냥 또 돌려주면서 시황에서 뭐 이제 씨피아이랑 뭐 이런저런 긍정적인 포인트들을 좀 받아들인 건지 어, 정확히 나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일단은 미 증시가 꽤나 괜찮은 모습을 하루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 부분에 대해서 일 달러 완전 마무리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보시면서, 이게 그건 있죠. 이 지수가 이런 식으로 한번 밀리고 나면은, 여기서 저는 오늘 아예 한번 좀 더 갭하락을 했으면 했어요. 오늘 뭐 미증시가 돌렸다 보니까 일단 갭하락은 안 할 텐데, 요 지수 이제 시장에서 하락을 좀 만들어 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조금 더 밀면 이제 반대 매매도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거 그래서 세력이 기관이나 외인 애들이 이 반대 매매까지 좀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일단은 조금 해두면서, 이게 오늘 지수가 미국 일단 좋았기 때문에 장중에 이제 뭐 미국 선물도 좀 같이 반영을 해줘야겠죠. 미국 선물도 좀 더 좋게 움직이는지 보긴 해야 되는데, 장중에 이제 지수가 뭐 오늘이든 뭐 요번 주든 좀 이제 기술적으로 좀 다시 돌려준다. 그럼 돌려주는 거에서 어느 정도 이제 포트에 대해서 왜 한번 이렇게 쭉 잘 가다가 이거는 이제 브레이크가 아니라 급정거를 해버린 거죠. 엄청 심하게 끼익 하고서 한번 시장에서 사람들한테 이제 경각심을 심어줬어요. 그럼 이제 사람들이 시장에서 보다가 어? 이거 뭐지? 아, 일단은 조금 매매하는데 신경을 써야겠구나, 이 생각을 일단은 했습니다. 했을 거예요. 일월, 이월 중에는 이제 광기, 야, 잘 간다 하다가 아 그래 이제 좀 멈추겠지 하는데 오, 또 가? 어, 이제 멈추나? 와, 이걸 이렇게 가? 아, 그래도 이제 팔백 선 요 정도에서 멈추겠지? 요 구간에서 요런 음봉 나왔을 때. 근데 여기서 이제 돌파하고 하니까 야, 이거는 이제 나 놓고 가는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사람들의 심리가. 그래서 막 시장에서 유동성 계속 쭉쭉쭉쭉 증가하면서 시장에서 막 야, 지금 주식시장 좋대, 지금 투자해야 된대, 이십 년 코로나처럼 막 지금 핫하다는데 하다가 한번 정신 차려 하면서 쑥 사람들한테 이제 경각심을 심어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막연히 아, 이거 이제 악재 끝났다라는 느낌보다는 악재가 완전히 끝난 것도 아니죠. 저 은행 이슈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씨피아이에 대해서 좀 단기적으로 움직임이 있고, 아직은 또 이제 에프오엠씨, 뭐 에프오엠씨도 금리 인하를, 아, 인하까지는 아닐 테고, 뭐 빅스텝이든 베이비 스텝이든 뭐 금리 동결이든 뭐 이렇게 나오겠지만, 그런 부분들 아직 좀 계속 신경 써야 돼요. 사실상 이번 연도는 뭐다? 지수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좀 큰 흐름 계속 이런 움직임 이런 식으로 왔다 갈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이번에는 일월, 이월 이 두 달 계속 오르다가 한번 경계심을 심어줬다라는 거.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어느 정도 조금 이제 반등이 나온다, 뭐 움직임이 뭐 일, 이 퍼센트 막 이렇게 돌린다 그러면은 현금 확보에 대해서 조금 신경을 쓸 건 또, 어, 쓸 부분은 또 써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저는 칠백오십 밑으로 좀 내려오거나, 뭐 사실상 비중에 대해서 신경을 조금 더 담을 수 있는 거는 장기이평 주변 칠백 선 깨고 뭐 요 주변 이쯤은 지수가 내려와야, 어, 무난하게 좀 매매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자, 일단 한번 좀 버텨주는 모습 뭐가 됐든 좋고, 거기서 이제 지수 돌린다 그러면 이제 종목들도 같이 좀 반응을 해줄 텐데, 이게 오늘 우리나라 시장에서 얼마나 좀 핫하게 반응을 해줄지. 어제 공포감이 좀 과하기는 했죠. 분명히 우리나라가 미국이 버팀에도 불구하고 사 퍼센트가 밀렸다라는 거. 근데 이제 그 와중에 미국이 좀 세게 반등을 줬기 때문에 오늘 갑자기 막 미국 선물이 와장창 깨지고 하면 우리나라도 오늘 내일 중으로 시장에서 조금, 어, 하락폭에 대해서 뭐 반이든 뭐 조금 반영을 해주지 않을까. 근데 이제 반영을 좀 해주면서 또 꾸역꾸역 올라간다, 반등을 좀 보여준다 싶으면은 조금 현금 확보하면서 그런 움직임들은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밤중에 다행히 잘 지나가긴 했는데 아직 은행 이런 거 도미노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은 더 지켜보자. 그리고 일주일 후에 이제 에프오엠씨 금리 보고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임 나올지, 다행히 씨피아이는 괜찮았다. 자, 그래서 넘어갈 거 넘어가고, 어, 뭐 지수는 지수예요. 지수는 지수고, 지수가 좋다 보니까 테슬라 오르고 저것 때문에 또 이차전지 또 오르려나? 이 생각이 일단 좀 들긴 하는데, 자, 일단은 그 대통령 저출산 고령의 회의, 이게 일단 언제 나오나, 일단 십육 일, 십칠 일 이렇게 이틀 방일인 걸로 나오는데 스케줄이, 그러다 보니까 오늘 뭐 갑자기 좀 저출산 회의 나오는지, 어제 이제 총리 또 언급을 했었죠. 그래서 십육, 십칠 일 이후에, 이후에 나올지 오늘 나올지, 그래서 어제 뭐 꿈비 움직임이 좀 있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출산 관련주 일단은 신고가에 있고, 꿈비 같은 경우 종목 구간 자리 끼도 꽤 괜찮지 않았나 싶어요. 이런 구간에서 움직임 있었고, 자, 다음에 애플페이 이십일 일, 이것도 이제 일주일, 다음 주에도, 이번 주에도 막 뭐 이것저것 있었는데 다음 주에도 좀 어떻게 보면 봐야 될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애플페이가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출시한다라는 거, 한정통, 하잉크 코리아 얘네들 뭐 지수 따라서 조금 하락을 한 건 있죠. 뭐 백이십 선 주변이라던가 그 주변에서 이제 좀 마지막으로 움직임 보여주나. 자, 그리고 지피티 포가 어제 밤중에 공개가 됐더라고요. 음, 오픈에이아이사 통해가지고 음, 라이브 스트리밍처럼 해서 좀 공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지피티 포가 뭐 이제 십육 일 마이크로소프트 뭐 이벤트에서 좀 공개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제 밤에 이제 오픈에이아이사 더 똑똑해진 지피티 포 출시, 에스에이티 뭐 상위 십 퍼센트 수준이다. 그리고서 지피티 이제 한국어도 척척 답변, 오픈에이아이 차세대 에이아이 지피티 포 전격 공개.
자, 그래서 지피티 포가 일단 공개가 되다 보니까 아, 이러면 또 에이아이 이슈가 음, 좀 지나가나 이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대신에 이제 이 지피티 포 공개에 대해서 시장에서 이제 일, 일단은 이틀 동안 좀 부각을 시켜줬었죠. 브리지텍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그게 오늘 지피티 포 공개했다고 하니까 오늘 그 이슈를 당일 뭐 어떻게 보면 재료 공개 이후 이거는 조금 난이도 있는 그런 부분이긴 해요. 그래서 오전 중이든 뭐 해가지고 좀 부각을 시켜주나. 아무래도 지피티 시리즈는 그 상징성, 챗봇 에이아이 섹터 어떻게 보면 스타트를 끊고 어, 뼈대 같은 그런 재료이다 보니까 공개를 했다고 하고, 그거에 대해서 오늘 뭐 좀 반영을 해주나. 그래서 에이아이 섹터는 코난테크놀로지, 솔투스, 솔트룩스, 셀바스 시리즈들, 그리고서 일단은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 엮었던 거는 요 웅진 시리즈부터 해서 브리지텍 요렇게 좀 있었죠. 그래가지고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일단은 최근에 강했던 모습은 브리지텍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노테, 이노데, 뭐 웅진, 핸디소프트 요 정도를 묶어보시면 되지 않을까. 폴라리스 오피스. 근데 이제 브리지텍이 얘가 가장 대장격을 하다 보니까 쌍봉 맞고 하락을 했는데, 얘가 이제 하락폭이 좀 돼요. 요 구간까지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시간을 좀 올리고 오전 중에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갖다 좀 움직임 한번 보여주나, 그 정도를 생각을 해 둘 것 같아요. 그리고 지피티 포 공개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반응이 좀 시-, 괜찮게 있지 않으면은 이제 좀 단기 재료 소멸로 조금 더 밀릴 수도 있지 않나, 이 생각도 해두긴 해야 됩니다. 그리고 디램을 에이아이 반도체로 세계 최초 triple mode cell 뭐 피아이엠 반도체 나왔다. 그래서 요거는 또 이제 카이스트에서 개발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카이스트에 엮였던 게 이제 케이티, 카이스트 에이아이 쪽에 대해서 뭐 협업. 그래서 혹시라도 이 케이티 애들, 케이티 아이에스, 씨에스, 케이티 알파 요 종목들이 좀 엮어주나. 그리고 이거 외에 에이아이 반도체라고 하니까, 어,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 주들 일단은 오픈엣지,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랑 뭐 미래 반도체 요런 애들이 조금 생각은 나긴 하는데, 일단은 요런 내용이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챗봇 시리즈가 이런 이슈로 뭐 한번 오늘 기술적으로 또 움직임 주는지, 아니면은 이제 이게 뭐 공개도 했겠다, 뭐 이제 큰 건 없지 않나? 그럼 조금 하락으로 넘어가서 뒤에 뭐 이제 정부 요런 정책부터 해가지고 케이티 요런 것들이 이제 그 다음 좀 메인이 되겠죠. 뭐 바이두 어니보 발표도 있기는 한데 일단은 요 정도를 좀 생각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이아이 지피티 포 일단 공개가 됐다라는 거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럽 같은 경우 이 핵심 원자재법 원래 오늘 발표였었는데 십육 일로 일단 발표 연기가 됐어요. 그리고 정부에서 뭐 총력 대응을 하겠다라는 게 있고, 에스케이온 볼보 씨이오 이렇게 전격 회동, 요거는 이제 좀 단독 뉴스이긴 합니다. 그래도 각형 배터리 사업 손잡나. 일단은 각형 배터리 뭐 삼성 에스디아이 쪽이나 엮이면 조금 더 메인으로 부각이 되긴 하는데, 뭐 각형이어도 비슷비슷하기는 해요. 종목들 시장에서 엮어주는 거는 뭐 원통이 각형 막 이런 식으로 다 같이 엮어주는 움직임들이 있기 때문에 요 애들 그대로 좀 엮어주나, 뭐 삼진 엘앤디, 신흥 에스이씨, 상신 이디피, 티씨씨 등등. 그 다음 이차전지는 어제 테슬라가 좀 좋기는 했는데 그 폐배터리 이슈에 대해서 어, 아, 인플레 감축 법안 유럽 발표가 이제 하루 좀 delay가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어, 일단은 재료 연장 그 느낌이 있지 않나. 그래서 이런 폐배터리 애들부터 해서 이차전지는 뭐 당연히 에코프로 시리즈. 야, 여기서 설마 사십만 원 넘고, 지금 우리나라 지수 불안불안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얘는 좀 계속 봐야 돼요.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 요 애들, 요 애들은 어차피 좀 같이 묶여서 움직이는 게 있고, 분명히 이제 최근 움직임은 요런 느낌이 좀 강하긴 하거든요. 어느 정도 벽에서 아, 이제는 야, 우리 너무 시총 큰 애들이 너무 올라왔다, 이제 좀, 어, 쉬자, 못 가겠어, 나 너무 무거워 몸이, 이런 느낌이어서 얘네들이 그냥 버텨주기라도 횡보라도 해주면 다행이지만, 얘네가 아무래도 당연히 이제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못 가고 계속 버티다 보면은 어느 순간 이제 좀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에코프로 애들은 얘네는 하락하기 시작하면은 이차전지 얘네를 꼭 봐야 되는 포인트가 뭐냐면은, 얘네들이 지금 이차전지 광기, 뭐 전고체 배터리든 막 각형, 뭐 원통형 그 안에서 막 뭐 엘에프피 배터리 어제처럼 막 이것저것 이슈를 붙여준 이유가, 에코프로 애들이 일단 그냥 이차전지에다가 수급을 쏠리게 만들었죠. 그래서 십오만 원짜리가 지금 삼십만 원을 넘어서 사십만 원까지 왔습니다. 거의 두 달 동안. 그래서 이런 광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이차전지에다 힘을 실어줬는데, 요 애들이 그만큼 과열이 됐고 힘이 빠지기 시작하면 얘네만 빠지냐? 당연히 나머지 이차전지 끌어올렸던 뭐 중소형주든 폐, 폐배터리든 엮여있는 애들도 같이 힘이 빠질 가능성이 있겠죠. 물론 얘네가 막 이제 급락을 쭉쭉 할지는 좀 더 봐야 되지만, 근데 일단 분명히 자리 자체는 좀 높고, 그 다음에 이제 수급도 최근에 막 그냥 신나게 팔아 제끼고 있어요. 왜? 가격이 너무 높거든. 잘 끌어올려 놨거든. 그래서 이런 움직임이 계속 지금 위에서 버텨주기만 해도 다행이지만, 어, 버티는 게 사실상 어, 쉽진 않고, 결국에는 이렇게 또 급, 급등을 했으면은 어느 정도 힘이 좀 빠지겠죠. 그래서 얘네가 빠지면서 시총 얘네도 등치 크기 때문에 당연히 지수에 영향이 있고, 얘네가 빠지는데 밑에 동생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아, 이제 이차전지 형님들 이제 퇴장하시는구나. 아, 이제 좀 쉬시는구나. 야, 우리도 같이 쉬어야지. 우리가 뭐 어떻게 하겠냐 하면서 힘이 같이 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일단 지켜봅시다. 어, 뭐 어차피 여기서 광기로 또 갈 수도 있는 거긴 한데, 뭐 광기 구간이라서 그 안에서 뭐 이제 매매를 할 수도 있고, 최소한 얘네는 지수 영향력이 지금 상당히 센 애들이에요. 코스닥 일월, 이월 상승은 얘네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뭐 코스닥이 일단 팔백 넘고 한 거는 이차전지 애들이라는 거를 좀 부정할 수 없죠. 자, 그래서 요런 것부터 해가지고 뭐 리튬 패권 등등 관련 종목들은 뭐 계속 봤던 애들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조금 눈이 가는 건 석경에이티 요거랑, 그다음에 뭐 레몬은 과연 이런 고점을 좀 돌파하고 또 움직일지, 지금 시간에 살짝 밀리긴 했는데 구천 원 round figure 중심으로, 그 다음에 어제 이제 뭐 금양그린파워는 이차전지랑은 조금은 거리가 있는데 얘는 신규 상장주죠. 그 다음에 뭐 미코, 이수화학, 미래나노텍, 하이드로, 리튬, 금양 등등 다양하게 이차전지 애들 요런저런 이슈들로 좀 보게 될 것 같고, 양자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상반기 중에 뭐 양자 발표 이런 게 나온다고 하니까 케이씨에스 하나 중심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인니 어제 신수도 뭐 수도 이전 수주 나선다. 그리고 국, 어, 요거에 대해서 이제 또 원팀 그거를 좀 보냈죠. 오늘부터 오늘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원팀 코리아에 대해서 자, 어디 갔냐. 사우디 이어서 뭐 이제 인도네시아 어, 원팀 코리아 수주 지원. 그래서 또 국토부 장관 기업 오십 곳이랑 이제 또 같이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 뭐 삼성물산 등 엠오유 체결 예정 이 내용도 있고, 뭐 스마트 시티, 그 다음에 건설, 그 다음에 뭐 모빌리티, 문화, 아이티 뭐 등등이 있는데, 어, 일단 어제 요 내용으로 갖다 이제 희림 중심으로 갔다가 그 네옴시티, 뭐 중동 관련 엮이는 종목들이 좀 반짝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엔터 쪽에는 일단 눈에 보이는 게 에스에이엠 엔터가 있네요. 에스에이엠 엔터 얘도 한동안은 좀 잊고 있었는데, 어, 조금 내려오긴 했었네요. 자, 그래서 요런 것들, 그 다음에 인니 신수도, 일단은 빛샘전자도 어제 반짝했었는데 얘는 아 근데 너무 잡주여가지고 어, 아마 얘가 지금 인니 그 철도 뭐 계약 이런 내용 때문에 좀 부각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도 일단은 뭐 철도 이야기 나오면 요쪽 종목들, 지금 에스피지, 아니, 리노스 이런 것도 좀 움직였었는데, 일단은 철도 애들부터 해가지고 뭐 건설, 인니 신수도 이제 제이씨케미칼이 좀 세력 테마 쪽으로는 좀 부각이 됐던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모, 희림. 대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시진핑 그 화상 면담 이것도 있고, 여기 인니 수도 이전 이런 거에도 좀 같이 엮여서 움직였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희림도 어제 그 내용 때문에 한 십 퍼센트 이런 식의 움직임 있지 않았나. 자, 그래서 인니 신수도에서 또 어떤 이슈가 나올지 모르지만, 대신에 요건 조금 아쉽, 아쉬운 게 금액이 사십 조예요. 일단 이십사 년까지 완공 목표고 사십 조. 그래서 뭐 또 모듈 뭐 이런 것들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거 외에 뭐 좀 추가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 그래도 요거는 결국 큰 틀에서는 네옴시티랑 묶이는 종목들이 좀 많기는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거 같이 묶어보시면 될 것 같고, 네옴시티는 뭐 계속 말씀드렸던 내용 똑같이. 자, 그리고 로봇은 뭐 사실상 지금 현대차가 뭐 어디 회사 뭐 지분 투자 나오진 않았는데 좀 계속 가는 게 에스피지긴 한 것 같아요. 에스피지가 일단 신고가, 그다음에 로봇 감속기 일 위 회사 이런 게 있고, 신고가에서 어제 음봉이 나올 때도 밀리다가 이런 구간을 좀 버티고, 그 와중에 이제 또 시간에 사 퍼센트가 올랐죠. 그래서 분봉에서는 지금 요 구간에서 돌파가 나오냐 아니면 이 안에서 좀 다시 깨고 밀리냐, 요거 중심으로 갖다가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시간에 좀 많이 뜬 건 아쉽기는 한데, 일단은 로봇 감속기 회사 이 이슈가 계속 시장에서 남아가지고 지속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원전 넘어가고 이런 것들 좀 넘어가도록 할게요. 메타버스는 이제 유월 더블유더블유디씨 혹은 삼성, 구글, 뭐 폼팩터, 엑스알 이슈 출시 이야기가 좀 남아있다. 그 다음에 오염수도 어제 이제 지수 밀리면서 조금 밀린 모습이 있지 않나. 자, 그래서 오늘 아, 일단은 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은 지수가 아예 안정으로 다시 들어갈지, 아직까지 유동성의 힘이 계속 시장에 남아서 그런 움직임들이 좀 격하게 또 움직일 수도 있긴 있거든요. 뭐 갑자기 좀 뭐 급등 이 퍼센트 막 삼 퍼센트 나올 수도 있고 한데, 그런 움직임들이 나오면은 이번에 좀 포트에 대해서는 좀 신경을 또 한번 써둬야 되지 않을까. 어, 에프오엠씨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일단은 테마에서는 에이아이, 지피티 포가 공개됐다라는 거, 이게 이제 좀 에이아이 애들이 좀 재료 소멸로 조금 쉬로 내려갈지, 요번에 좀 하락폭이 좀 나왔었죠. 물론 에이아이는 내려오면은 봐야 되는 종목들이 너무 많아요. 눌림을 꼭 집중을 해야 되는 섹터이기도 하고, 눌림에서 기술적인 움직임들이 계속 좋게 좋게 나오던 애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에이아이 그 지피티 포 공개 그 이슈랑 같이 엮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로봇은 오늘 뭐 주총 있기는 한데 삼성 주총에서 뭐 갑자기 좀 이슈 튀어나오는지, 삼성 주총 관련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로봇주, 메타버스 관련주, 그 다음에 인수합병 요 정도를 좀 신경을 쓰면 되죠. 그래서 삼성 스펙 요 시리즈들은 인수합병 이야기 뭐 나오고 하면은 같이 부각이 되는 점, 그 다음에 로봇 시리즈는 삼성 이슈 엮어서는 보통 휴림, 로보로보, 에브리봇 이런 애들이 좀 부각이 됐던 기억이 있지 않나. 그 다음에 최근 시장에서 계속 대장격을 하고 있는 애들은 그 로봇 감속기 이슈 엮으면서 에스피지랑 에스비비테크 이런 애들 이렇게 좀 생각을 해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차전지부터 해서 뭐 리튬, 전고체 배터리, 뭐 원통, 각, 각형 그 밑에 하부 카테고리들은 일단은 테슬라가 좀 급등을 했어요. 에코프로가 시장의 관심을 진짜 쓸어 담고 있다 보니까 얘가 지금 어제 또 시간에도 이 퍼센트 오르긴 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또 광기의 움직임은 뭐 또 사십만 원 넘어서 뭐 오십만 원까지 뭐 또 미친 척하고 갈진 모르지만, 일단은 그런 광기에 대해서 광기 구간에서 뭐 지켜보는 거, 혹은 지수가 쟤네들 따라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쟤네는 어 지금 여기서 뭐 더 치고 가더라도 조만간 이제 힘이 빠져야 되지 않나 싶을 정도예요. 사실상 뭐 십오만 원 돌파하면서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그리고 수급도 이제 신나게 팔아제끼고 있는 점, 그래서 요게 언제까지 이 광기가 지속될지 모르지만 얘네는 최소한 그 광기 구간에서는 좋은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고 변동성 자체는 엄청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시세 줬다가 밀리고 또 반등 막 저점 대비해서 우량주 막 시총이 막 십 조 막 이런 애가 지금 이렇게 막 십 퍼센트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런 움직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둘 건 해두셔야 되지 않나. 이차전지는 일단 봅시다. 그 눈에는 둬야 돼요. 얘네들은. 얘네가 하락을 하면은 지수, 어 이거 밀릴 수도 있겠는데 지수 좀 어떻게 되고 하고 있나. 에코프로 시리즈를 통해서 지수랑 같이 연동해서 좀 보면 되는 포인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출산, 메타버스, 뭐 네옴 요런 나머지 오늘 인니, 인니 신수도는 기본적으로 일단 메인으로 부각될 수 있는 건 철도, 그 다음에 건설, 건설 플러스 거기서 이제 좀 모듈 시티, modular 요 정도까지 좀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인니니까 뭐 수처리, 웰크론한테 이런 것도 같이 엮일 수 있지 않나. 자, 그래서 요렇게 뭐 사실상 시장에서 좀 새롭게 볼만한 것보다는 오늘 그냥 어제 좀 낙폭 과대해서 좀 다시 돌려주는 그런 움직임들, 첫 번째로 지수 움직임이 좀 중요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저런 뭐 발표가 나온 것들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결국에 강했던 애들 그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영상 항상 도움되셨으면 좋겠고, 다행히 이제 미국 시장이 좀 돌려줬는데 어제 좀 공포감이 좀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지수가 사 퍼센트 밀리다 보니까. 그래도 오늘 이제 계좌 좀 돌리면서 어, 돈 많이 버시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